안녕하십니까, 닥터비트맨입니다. 네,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시장 상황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각국에 관세 서한을 발송한다라고 예고하면서 전 세계 금융시장이 긴장하고 있고, 동시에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 주간 종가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리플과 SEC의 4년간 법적 분쟁이 마침내 종결되는 등 굵직한 이슈들이 한꺼번에 터지고 있는데요. 현재 투자자들의 심리는 극도로 복잡한 상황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우려가 확산되고 있지만 암호화폐에 대한 정책적 지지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특히나 피터 시프 같은 경제학자들이 달러와 국채, 증시의 동반 급락을 경고하면서 시장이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코인 마켓캡에서 메이저 top 10 코인들 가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비트코인의 경우는 전날 대비 0.65% 상승한 10만 8,800달러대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1.85% 상승한 2,567달러대, XRP가 1.3% 상승한 모습, BNB가 0.8%, 솔라나가 2%, 트론이 1%, 도지코인 5%, 에이다 1% 상승했습니다. 네, 비트코인 dominance를 보게 되면 비트코인 dominance는 64.4%, 이더리움 dominance가 9.2% 나타내고 있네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한 관세 정책의 핵심을 정확히 우리는 이해를 해야 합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밤 8일 오전 1시부터 각국의 관세 서한을 발송하겠다라고 공식 발표했는데요. 이는 단순한 위협이 아닙니다. 이미 12개국에서 15개국과 협상을 진행 중이고 일부 국가와는 협상을 이미 마쳤다라고 밝혔습니다. 서한을 보내든지 합의를 이루든지 둘 중 하나가 될 것이라고 못 박았는데요. 현재까지 미국과 상호 관세 합의를 발표한 국가는 영국과 중국, 베트남 세 곳입니다. 이들 국가는 이미 원칙적 합의를 마쳤기 때문에 이 관세 부담에서 상당 부분 자유로워질 것으로 보이는데, 스콧 베선트 재무장관도 가까운 시일 내 많은 무역 합의를 보게 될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이런 발언들이 나오면서 암호화폐 시장이 일제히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경제학자 피터 시프 아마 한 번씩 들어보셨을 텐데 이 피터 시프의 경고는 매우 심각합니다. 미국 경제가 무역 긴장의 재점화, 인플레이션 상승, 재정 정책 문제로 트리플 충격을 받을 수 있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이 달러 국채 증시가 이제 동반 급락할 가능성을 제기하면서 시장이 예상하는 수준보다 훨씬 높은 관세가 부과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 투자자들이 관세 정책의 부활을 인식하는 순간 급락은 시작될 것이라고 단언했습니다. 피터 시프가 지적한 이 핵심 문제는 관세의 실질적 부담 주체입니다. 이 트럼프 대통령이 베트남산 제품에 20에서 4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발표했지만 실제로는 이 비용을 베트남이 아닌 미국 소비자가 부담하게 됩니다. 관세 부담은 항상 수입국 소비자에게 전가되기 때문에 미국 내 소비자 물가 상승 압력이 커질 수밖에 없겠죠.
더욱 심각한 문제는 트럼프 대통령이 브릭스 플러스 국가들의 반미 정책 반미 정책에 동조한 국가들을 대상으로 10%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발표한 점입니다. 이는 세계 GDP의 40%를 차지하는 브릭스 국가들과의 본격적인 무역 전쟁을 의미할 수가 있는데요. 이 룰라 브라질 대통령의 경우는 신흥국들이 미국 중심 질서 체제에서 벗어나야 한다라고 발언한 것도 긴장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거시 경제적 불확실성에서도 이 비트코인이 사상 최고 주가 주간 종가인 이 10만 9,200달러를 기록했다라는 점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암호화폐 트레이더들은 이를 bull flag 패턴 완성으로 보고 있는데 수주간 이어진 하락 채널 상단을 돌파하면서 강한 상승 신호를 보였다라는 분석입니다. 이 하락 채널이 상단 3회, 하단 2회의 터치를 기록하며 전형적인 bull flag 패턴을 형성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전문가들이 이번 돌파를 긍정적으로 보는 것은 아닙니다. 일부에서는 이제 bull flag 시나리오가 아니라 이 bull trap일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는데요. Bull flag 시나리오라면은 다음 목표 구간이 11만 2천에서 11만 4천 달러까지 열려있다라고 보고 있지만 추가 상승 동력을 이어가지 못한다라면 함정 돌파가 될 수 있다라고 경고한 겁니다. 이제 가장 주목받는 이슈인 리플과 SEC 소송 종결에 대해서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4년 넘게 암호화폐 시장 전체를 짓눌렀던 리플과 SEC 간의 법적 분쟁이 마침내 종결되었습니다. 양측이 항소를 취하하면서 토레스 판결이 최종 확정될 예정인데 이는 암호화폐 업계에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XRP 가격이 급등하며 투자자들이 환호하고 있지만 사실 이번 판결은 완벽한 승리는 아닙니다. 이 토레스 판사의 판결 내용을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매우 흥미로운 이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리플이 기관 투자자에게 XRP를 판매한 것은 미등록 증권 발행에 해당한다라고 판결했지만 거래소를 통한 일반 대중에게 판매한 것은 증권법 위반이 아니라고 판단한 건데요. 즉 같은 XRP 토큰이 누구에게 어떤 방식으로 판매되느냐에 따라 증권이 되기도 하고 아니기도 한다라는 복잡한 결론입니다. 이미 여러분들도 이 내용들은 한 번씩 들어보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 법률 전문가들은 이번 판결이 규제의 명확성을 제공했다라기보다는 오히려 규제의 혼란을 증명했다라고 비판합니다. 전문적인 분석과 보호를 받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판매한 건 불법인데 정보 비대칭에 놓인 개인 투자자들에게 판매한 것은 합법이라는 결론은 투자자 보호라는 증권법의 근본 취지와 모순이 된다라는 건데요. 이는 막대한 자금력으로 장기간 법적 분쟁을 버텨낼 수 있는 거대 프로젝트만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현실을 보여줍니다. 이 리플 소송 종결 소식에 현재는 다소 하락을 하였지만 XRP 가격이 2.29달러까지 이제 치솟으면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집중되었습니다. 법적 불확실성이 해소되면 기관 투자 유입 확대와 XRP 현물 ETF 출시 가능성 등 장밋빛 전망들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완전한 승리가 아닌 만큼 신중한 접근이 필요한 것이 사실입니다.
이 XRP에 대한 장기 전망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암호화폐 전문 매체에 따르면 XRP가 글로벌 송금 시장 25%를 점유하면 2029년까지 얼마 안 남았죠. 4년 뒤까지 최대 35.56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는 현재 가격 대비 15배 이상 상승한 수치인데 이 글로벌 송금 시장에서 2029년 1조 67억 달러까지 성장할 것으로 예상하는 가운데 XRP의 실시간 처리 속도와 확장성이 주목받고 있는 겁니다. XRP의 가치평가 근거를 살펴보면 25%를 XRP가 처리한다고 가정하고 2배 가치평가 방식을 적용해 네트워크 가치를 5,335억 달러로 추정했습니다. 이 발행량 기준으로 이제 환산한 단순 네트워크 가치는 토큰당 8.89달러가 되고 여기에 채택률 확대와 투자자 신뢰 상승 등 수요 프리미엄 추가 적용하면 35.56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다라는 계산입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제 정치적 행보도 주목할 만합니다. 최근 가장 뜨거운 화두이죠. 머스크는 자신의 X 계정을 통해서 아메리카당을 창당한다라고 발표하면서 법정 통화는 희망이 없기에 비트코인을 수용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트럼프 대통령이 3조 5천억 달러의 지출 법안을 통과시킨 직후 나온 발언인데요. 현재 정치권에 대한 강한 불신을 드러낸 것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 비트코인의 근본적 성격 변화도 간과할 수가 없습니다. 한때 반제도적 자산으로 주목받았던 비트코인이 이제는 월가의 영향 아래 거시경제에 연동되는 리스크 자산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 NYDIG 이 리서치에 따르면 현재 비트코인과 미국 주식의 상관관계가 0.48로 상승해 역사적 범위의 상단에 근접했습니다. 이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디지털 골드로 간주되던 비트코인이 실물 금이나 달러와의 상관관계가 거의 제로에 가까워지면서 헤지 자산의 지위도 약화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월가의 진입이 유동성을 공급하는 긍정적 측면도 있었지만 동시에 비트코인을 기존 시장과 연계된 리스크 자산으로 변화시켰습니다. 이 바빌론 프로토콜의 로드맵의 경우는 매우 흥미로운 시도입니다. 이 바빌론이 이 비트코인 staking 프로토콜로서 비트코인을 단순한 보관 자산에서 수익 창출 자산으로 전환하겠다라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3분기에는 하나의 비트코인 staking으로 여러 네트워크를 동시에 보호하고 다중 보상을 얻을 수 있는 multi staking testnet을 출시할 예정인데요. 바빌론의 장기 비전은 매우 구체적입니다. 이제 4분기에는 multi staking mainnet과 EVM mainnet이 정식 출시되어서 비트코인 자체 DeFi layer를 보유하게 됩니다. 내년 1분기에는 비트코인 유동성 어플리케이션을 출시해서 사용자들이 비트코인을 직접 담보로 활용한 대출, 거래, 보상 획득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 상황을 종합적으로 해석을 해보자면 여러 복합적인 요인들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인한 지정학적 리스크가 증가하고 있지만 동시에 암호화폐에 대한 정치적 지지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리플 소송 종결로 규제 불확실성이 일부 해소되었지만 여전히 입법적 이 공백은 남아 있습니다.
이 베선트 재무장관 발언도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오는 9일 상호관세 유예 마감 시한 전까지 많은 무역 협의가 잇따를 것이라고 발언 이후에 암호화폐들이 일제히 상승했는데요. 이 무역 협상과 암호화폐 시장의 상관관계는 생각보다 복잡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는 무역 분쟁이 격화되면 비트코인이 안전자산 역할을 했는데 현재는 리스크 자산으로 분류되면서 무역 분쟁 격화 시 오히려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요. 반대로 이 말인즉슨 무역 합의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전반적인 리스크 선호 분위기가 조성되면 이 암호화폐도 함께 상승하는 패턴을 보입니다. 이 피터 시프가 경고한 인플레이션 리스크는 암호화폐 시장에 양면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법정화폐 가치가 하락하면서 대체자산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죠. 하지만 현재는 월가의 영향으로 전통자산과의 상관관계가 높아지면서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금리 상승이 비트코인 가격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이 중앙은행 정책에 대한 암호화폐 민감도가 과거와 비교해 현저히 높아졌습니다. 과거에는 연준의 금리 정책이 비트코인 가격에 미치는 영향이 제한적이었지만 현재는 전통자산과 거의 비슷한 수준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관 투자자들의 참여 증가와 ETF 도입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이 정치적 리스크도 암호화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커지고 있는데요. 이 트럼프 대통령의 암호화폐 친화적 정책과 머스크의 비트코인 지지 발언 등이 시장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지만 동시에 정치적 불확실성도 증가하죠. 특히 브릭스 국가들과의 무역 분쟁이 격화될 경우에 전체 시장에 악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이 리플 같은 경우는 기술적 우위는 분명합니다. 에너지 효율 합의 구조와 초당 수천 건의 거래 처리 능력은 기존 금융 인프라 대비 현저한 경쟁력을 보여줍니다. 특히나 브라질, 멕시코, 필리핀 등 고송금 국가와의 파트너십 확대는 XRP의 실제 사용성을 증명하고 있는데요. 소송 종결로 규제 불확실성이 해소되면서 이런 기술적 우위가 더욱 부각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성숙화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리플 SEC의 소송 종결, 비트코인 ETF 승인, 기관 투자자 참여 증가 등이 시장의 제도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는 변동성 감소와 안정성 증대라는 긍정적 측면이 있지만 동시에 초기 암호화폐의 반제도적 성격이 약화되고 있다, 탈중앙화적 성격이 약화되고 있다라는 우려도 커지고 있죠. 이런 시장 환경 변화에 따라 투자 전략도 변화가 필요합니다. 과거처럼 단순히 호재나 악재에 반응하는 투자보다는 거시경제 지표, 정치적 상황, 규제 환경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한 투자가 필요합니다. 특히 비트코인이 리스크 자산으로 분류되면서 전통 자산과의 포트폴리오 구성도 재검토해야 할 시점입니다. 리플 소송 종결이 보여준 것처럼 미국의 암호화폐 규제는 여전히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소송을 통한 규제보다는 명확한 입법을 통한 규제 프레임워크가 구축이 필요한데요. 이는 시장 참여자들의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건전한 시장 발전을 도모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장기적으로 보면 암호화폐 시장에는 여전히 이제 많은 기회가 있습니다. 바빌론 이 프로토콜 같은 혁신적인 기술과 XRP의 송금 시장 진출, 정치적 지지 확산 등이 긍정적 요소로 작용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전통 금융 시스템의 한계가 드러나면서 대체 금융 시스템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주목할 만합니다. 네, 오늘 다룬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 이 암호화폐 시장이 중요한 변곡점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리플 소송 종결과 트럼프의 관세 정책, 비트코인의 성격 변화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새로운 시장 환경이 조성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변화 속에서 어떤 투자 전략을 세우고 계신가요? 특히 XRP의 35달러 전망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남은 시간 잘 마무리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더욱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닥터 비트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